안녕하십니까, 김대환입니다. 오늘은 지난 일요일날 있었던 UFC 307 대회에서 조제 알도 선수의 경기 한번 판정에 대해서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논란이 있죠. 바티스타와 알도와의 대결, 조제 알도 선수가 패배로 귀결이 됐는데 과연 알도가 진 게 맞는지 한번 짚어볼게요. 자, UFC를 시청해 주시는 여러분들께서 그 판정으로 갔을 때 판정 기준, 새롭게 2017년인가 18년인가부터 새롭게 판정 기준이 바뀌었는데 이 바뀐 기준 자체를 그냥 별로 생각하지 않으시고 보시는 경우가 당연히 많겠죠. 일반 팬 여러분들께서 그런 것까지 복잡하게 생각하시면서 이 격투기를 즐기실 필요는 없다고 저는 또 생각을 해요. 근데 만약에 좀 더 깊게 들어가서 격투기 경기를 좀 보고 싶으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분들은 판정 기준 자체를 좀 이해하시는 게 굉장히 도움이 될 거예요. 자, 종합격투기의 현재의 채점 기준을 설명을 드리면 1번이 타격과 grappling을 얼마나 효과적으로 썼느냐인데, 타격이나 grappling을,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임팩트, 얼마나 큰 임팩트를 주었는가, 그리고 상대에게 얼마나 큰 데미지를 주었는가, 이게 1번이고요. 2번이 적극성인데 효과적인 적극성입니다. 그냥 무의미한 적극성이 아니라 효과적인 적극성이 2번이고요. 3번이 컨트롤입니다. 누가 리드를 하고 있었는지, 경기 자체를, 페이스를, 흐름을 누가 갖고 갔는지가 3번 컨트롤이고요. 여기서 근데 중요하게 꼭 아셔야 될 점은 1번, 2번, 3번의 기준이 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만 세 가지를 같이 합쳐서 평가하는 게 절대 아니에요. 이건 뭐냐면 2번 기준은 1번 기준이 동일할 때만 의미가 있습니다. 1번 기준, 아까 말씀드린 임팩트, 데미지 이런 부분이 타격과 grappling에서 이게 양 선수가 동률이라고 봤을 때 2번 기준인 효과적인 적극성으로 넘어갑니다. 그리고 1번 기준도 같았어요. 근데 2번 기준인 효과적인 적극성조차 둘 다 적극적으로 끝내려고 효과적이기도 한데 서로 피니시 시키려고 막 덤볐다. 이것까지 똑같아. 그때서야 3번으로 컨트롤로 넘어갑니다. 그러니까 현실적으로는 컨트롤은 큰 의미가 없다고 보시면 돼요. 1번이나 2번 기준까지 가서 대부분 판정이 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거든요. 그러면서 북미 채점 기준에서 얘기하는 게 10대 10은 절대 남발하지 말아라. 좀 모르겠다고 이거는 둘 다 비슷했는데라고 해서 10대 10을 주지 마라. 남발하지 마라. 10대 10이란 건 정말 드물게 나와야만 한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진짜 종이 한 장 차이더라도 웬만하면 우열을 가리라는 거죠. 10대 9를 웬만하면 살리라는 거죠. 그리고 반대로 10대 8에는 인색하지 마라라는 게 또 있습니다. 과거에 마우리시오 쇼군 후아와 댄 핸더슨의 경기 1차전이었죠. 그 경기 때 여러 가지가 나온 게 쇼군이 막 데미지를 받고 거의 KO 직전까지 몰리는 라운드들도 있었고, 반대로 체력이 떨어진 핸더슨을 눕혀놓고 마운트에서 쇼군이 라운드 내내 때렸던 라운드도 있었거든요. 근데 제 기억에 그런 라운드들이 다 10대 9가 나왔어요. 그래서 선수들이 아니 그러면 어떻게 해야 10대 8을 받을 수 있는 거냐. 아니 5분 동안 마운트를 깔고 팼는데 상대가 KO 되지 않아서 맷집을 쳐서 버텼는데 이거를 10대 9를 주면 도대체 10대 8은 뭐냐. 이런 식의 항의가 많았어요. 그래서 현재 그 채점 기준에서는 한쪽이 명확한 우위를 점해서 일방적으로 좀 끌고 갔을 때는 10대 8을 주는 것을 주저하지 마라 라는 기준이 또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을 좀 생각을 하시고 UFC 시합을 보시면 상당히 재미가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의견이 갈릴 수밖에 없어요. 이번 경기도 있었습니다만 저는 예전에 이번 그 307 대회에서 알렉스 페레이라와 너무 멋진 승부를 보여줬던 칼릴 라운트리 주니어가 저스틴 자코비, 우리 정다운 선수와의 대결로도 유명한 선수죠. 자코비하고 대결했을 때 저는 자코비가 이겼다고 봤어요. 근데 당시에 판정은 칼릴 라운트리 쪽으로 주어졌어요. 라운트리의 임팩트를 더 높게 평가를 한 거예요. 자코비도 때리고 하고 했는데 라운트리 쪽으로 준 거거든요. 저는 그때 약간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 아니 이게 그러면 펀치력, 킥력, 파워 없는 사람은 죽으라는 거냐. 예를 들어 50대를 때렸는데 내가 물펀치, 자코비가 물펀치라는 게 아닙니다. 상대적인 거예요. 상대가 또 금강불괴예요. 맷집이 너무 좋아요. 끄떡도 안 해. 그러다 상대가 종료 직전에 한 대 빡 때렸어. 그래서 내가 살짝 호랑나비 쳤어. 아니면 살짝 다리만 꼬이고 다시 회복했어. 근데 상대방한테 주는 거죠. 10대 9를. 야, 그럼 이건 <laughs> 어떻게 하라는 얘기냐. 신체적으로 딸리는 사람은. 저는 이제 그런 생각을 한 적이 있었거든요. 근데 항상 그렇게 또 가는 건 아니에요. 라운트리 대 자코비 경기도 있었고 션 오말리와 표트르 얀 간의 경기도 있었죠. 저는 그 경기도 사실 얀이 이겼다고 봤어요. 서로 임팩트는 마다 좀 갈리고 했었지만 어느 정도 동일하게 주고받고, 그 다음에 표트르 얀이 takedown 시켜서 컨트롤 시키고 했던 부분, 적극적으로 달려드는 부분도 저는 비슷하다고 봤거든요. 그래서 저는 얀 쪽으로 봤는데 그것도 오말리로 갔죠. 그때도 로라센코 해설이나 많은 분들이 강조를 하셨던 게, 아 이거는 임팩트, 데미지를 1번 기준으로 쳤기 때문에 오말리가 이긴 거다.
저는 임팩트 데미지를 피오트르 얀도 충분히 비슷하게 줬다고 생각한다라는 게 제 생각이었고요. 라운트리 대 자코비 경기 같은 경우는 이번 경기를 하기 전에 페레이라도 언급을 했어요. 알렉스 페레이라도 자기도 라운트리가 자코비하고 했던 거 봤는데 솔직히 그 경기는 자코비가 이긴 경기라고 생각한다라고 페레이라도 얘기를 했거든요. 저도 그 부분에서는 똑같습니다. 그렇게 생각을 했었어요. 하지만 거기서도 의견이 많이, 많이 갈릴 수밖에 없다는 점 인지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저는 이번 그 알도 대 바티스타 경기도 저는 알도가 이겼다고 사실 봤어요. 왜냐하면 1번 기준 임팩트 데미지 이런 부분에서 저는 두 선수 다 뭐 크게 주지는 못했다고 봐요. 2라운드였죠. 그 바티스타가 피가 나긴 했으나 그건 출혈에 불과한 거고 피가 난 것에 불과한 거고, 임팩트 있는 공격, 데미지 있는 타격이나 grappling은 서로 크게 우위를 좀 가리긴 힘들었다고 보고, 그럼 2번 기준으로 넘어가는 거잖아요. 그러면 효과적인 적극성인데 저는 여기서 알도가 좀 더 앞섰다고 봤거든요. 3번 기준인 컨트롤은 의미가 없는 거죠. 만약에 2번에서 갈리게 된다면. 저는 근데 2번에서 확실히 적극성이 알도가 좀 앞섰다고 봤고, 바티스타는 그런 점에서 그래도 좀 잡아놓고 케이지에 잡아놓고 피니쉬를 시키려고 한 게 아니라 컨트롤을 하려고 했기 때문에 takedown에도 좀 진심이 없었고, 이런 부분들 때문에 저는 알도가 이겼다고 봤어요. 하지만 또 저지들은 다르게 좀 봤던 거죠. 그래서 바티스타의 승리가 선언이 됐는데, 일단 기준은 이 정도로 설명을 드리면 될 것 같고, 저희가 배울 만한 점, 좀 눈여겨볼 만한 점들을 설명을 드려본다면, 역대 알도의 커리어를 보면 조제 알도에게 진심으로 takedown을 걸었던 상대들, 태클을 쳐서 진짜 알도를 넘기려고 했던 상대들은 다 못 넘기죠. 거의 takedown defense가 완벽에 가까우니까요. 그러다 보면 그 완벽에 가까운 takedown defense 때문에 힘이 대부분 빠졌습니다. 진심으로 넘기려고 했던 사람들. 저희가 예전에 김파케 녹음하고 할 때 그랬었어요. 야, 알도한테 takedown 치는 건 오히려 안 좋은 것 같아. 왜냐면 거기서 힘이 깎이고 알도는 거기서 쉬잖아. 오히려 takedown defense가 너무 좋고 코어가 좋고 하니까, 원래 그 single leg takedown defense 방어, 그 깽깽이 같은 거 뛰면은 그게 되게 갈려요. 깽깽이만 뛰어도 힘이 빠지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 한 발로 뛰는 동작, 방어 동작 있죠. 그게 내가 중심을 잡고 내가 이긴 상태에서 소위 깽깽이를 뛰잖아요. 그럼 체력이 별로 안 빠져요. 근데 진짜 내가 중심이 흔들려가지고 밸런스가 이미 깨졌어요. 그래서 어어어 넘어가려고 할 때 그때 버티려고 깽깽이를 콩콩콩 뛰는 게 아니라 쿵쿵쿵쿵쿵 이렇게 되면 그때는 힘이 빠집니다. 인간은 밸런스가 깨졌을 때 밸런스를 잡으려고 체력을 쓰게 디자인이 되어 있거든요. 근데 조제 알도는 그만큼 밸런스가 깨지는 것 자체가 상당히 적은 사람이에요. 그만큼 밸런스가 참 좋은 사람인데, 바티스타가 이번에 작전으로 갖고 온 게 넘기려고 태클을 쓰신 게 아니라 붙으려고 걸었어요. 넘기려는 진심이 전혀 보이지 않았습니다. 태클을 쳐서 넘겨야겠다가 아니라 태클 쳐서 일단 케이지 쪽에 잡아놓으려고. 그래서 오픈된 공간 쪽 공간에서 거의 치질 않았죠. 몰아놓고 쳤었죠. 케이지 쪽으로. 벨랄 무하마드가 리온 에드워즈에게 했던 것과 그 파트는 비슷한데 케이지로 몰았다는 것은, 근데 무하마드는 그때 바로 뒤에 골반 뒤쪽으로, 다리 뒤쪽으로 그립을 완성해서 싸잡아서 뽑는 것에 주력을 했다면 바티스타는 케이지에 잡아놓는 것에 주력을 한 거예요. 알도를 발을 묶어놓으려고 그걸 작전으로 갖고 나왔다는 점을 저희가 좀 볼 수가 있겠고, 바티스타가 잘한 점 중 하나는 또 타격에서도 힘을, 이건 레슬링하고 똑같아요. 레슬링도 아까 힘 빼고서 넘기려는 진심 없이 잡아놓으려고 태클을 쳤다고 말씀드렸잖아요. 타격도 진심이 없었어요. 타격을 굉장히 가볍게 툭툭툭 툭툭툭 거의 가짜에 가까운 타격들을 계속 날리는데, 근데 이걸 허공에다 날리는 게 아니라 툭툭툭 잡고 안면 쪽으로 날려줘요. 그러면 알도는 어떻게 되죠? 알도는 반응을 해서 때리는데 알도의 공격은 진심이 많단 말이죠. 알도의 스타일이 원래 그래요. 그러다 보니 진심으로 나가는 카운터가 바티스타에게 적중되기가 당연히 어렵겠죠. 왜냐하면 빡 하고 때렸을 때 날아오는 카운터는 반응이 안 되는데 이미 가짜로 이러고 있는데 날아올 거 생각하고 이러고 있는데 날아오니까 쑥 피하고 아니면 쑥 붙고, 이런 것들이 상당히 바티스타가 잘 됐단 말이죠. 그러니까 바티스타는 타격도 때리려는, 알도를 세게 때리려는 욕심을 아예 버리고 그냥 계속 싸움을 걸자. 싸움을 걸자. 알도의 얼굴을 자꾸 건드리자. 어딘가를 자꾸 건드려서 알도로 하여금 계속 뭔가를 하게 하자. 알도로 하여금 계속 싸우게 하자. 이 전략을 갖고 나온 거예요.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알도가 체력을 쓸 수밖에 없도록 이렇게 만들어준 전략을 바티스타가 갖고 나왔거든요. 제가 말씀드렸던 바티스타의 부분들은 승패를 떠나서, 승패 뭐 판정이 누가 이겼다 이걸 떠나서 종합격투기를 하시는 아마추어 선수분들, 뭐 프로 선수분들도 생각해보시고 좀 활용을 해보시면 좀 굉장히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다 진심으로 날리고 진심으로 takedown 건다고 다 늘 좋은 게 아니에요. 특히 레벨이 위로 올라갈수록. 진심으로 케인 벨라스케즈처럼 모든 태클이 진심인 사람도 있어요. 근데 그러려면 체력이 또 무한으로 필요하거든요. 그러면 또 벨랄 무하마드처럼 잘 찬스를 하나 잡아가지고 딱 왔다 싶었을 때 쌀보리 게임처럼 뭐 보리보리 쌀 하는 것처럼 딱 싸잡아서 뽑아서 그라운드를 가서 또 승부를 보는 사람도 있는 거고, 아니면 이번에 했던 바티스타처럼 타격도 가짜, 레슬링도 뭐 한 반쪽 이런 식으로 힘을 빼고 대신에 쭉 장기전을 생각해서 경기를 하는 방식도 있다는 거, 이런 것들을 배우면 좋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겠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조제 알도의 그런 스타일에 대해서 좀 더 심도 있게 살펴보고, 조제 알도는 제가 해설 때 말씀드린 대로 UFC와 재계약을 한 거거든요. 지난 마르티네스 전 그 복귀전 때는 그게 마지막 계약이었어요, UFC와. 그래서 끝나고 나서 복싱으로 갈 수도 있고 뭐 UFC와 계약을 할 수도 있고 이런 식의 얘기를 경기 전부터 했었는데, 그 경기 후에 결국은 다른 데서 오퍼가 좋은 오퍼도 많이 왔습니다만 UFC와 이 재계약에 장기 계약을 한 거예요. 그러다 보니 이제 조제 알도는 다시 UFC 챔피언이 되겠다는 꿈을 위해서 달려야 하는 입장인데 패배를 당한 거거든요. 그런 알도가 좀 어떤 식으로 활로를 찾으면 좋을지를 한번 다음 영상에서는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